안녕하세요. 승범이 형입니다. 오늘은 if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if가 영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가볍게 한번 보면 English is easy and interesting. 영어는 쉽고 흥미로워잖아요. 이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 조건을 붙이는 거예요. 뒤에다가 if you are aware of its structure. 그러니까 당신이 aware. 뭔가 제대로 인식하고 있으면 영어의 구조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으면 영어는 쉽고 아주 흥미로워라는 뜻이 되는 거죠. 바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문장은 두 문장이 아니라 한 문장처럼 인식하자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if는 그냥 하나의 부사 덩어리로 인식하면 훨씬 영어를 이해하기 쉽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런데 그냥 단순한 하나의 부사 덩어리로 생각하기에는 주는 메시지가 너무 강렬해요. 즉, 이 말은 되게 중요하다는 뜻이 되겠죠. 왜냐하면 영어가 모든 사람에게 쉽고 흥미로운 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그 뒤에 나오는 if가 중요하기 때문에 원래 자리는 문장 뒤에 오는 게 영어식 어순이지만 앞으로 보내는 게 좋겠죠. If you are aware of English structure, it's easy and interesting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순을 좀 바꿨으니까, 콤마를 표시하는 거더 좋고요. 만약에 if 문장이 좀 짧으면 굳이 콤마를 안 찍어도 상관없지만 원칙적으로는 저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if가 이렇게 문장에서 어떤 조건을 붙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if의 뜻을 좀더 정확히 알고 if 문장을 배우는 게 훨씬 좋겠죠. If를 보통 사람들이 가정법으로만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하는데. 사실 if와 가정법의 관계는 명확하게 일치하지 않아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모든 가정법을 if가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if가 들어간다고 해서 다 가정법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if의 뜻이 뭘까요? 조건 가정이라는 의미가 돼서 그냥 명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there are a lot of ifs. 정말 많은 가정 혹은 정말 많은 조건들이 있어 그냥 명사로도 쓰일 수 있는데, 우리의 관심사는 이게 아니라 if 문장이죠. 이걸 좀... 좀더 분리해서 생각하면, if 문장 구조는 명사 덩어리로 쓸 수도 있고, 부사 덩어리로도 쓸수 있어요. 비슷한 다른 단어와 명확하게 구분을 하면 좀더잘 이해가 될 거예요. 일단, if 문장 구조가 명사처럼 쓰이면, whether와 비교를 하면 되는데요. 보통 whether or not이 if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두 가지 경우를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whether와 if가 비슷한 뜻이 뭐냐면, whether는 이거야? 라는 거고요. if도 이거면 이라는 건데 if에는 아님 말고 라는 의미를 좀더 집어 넣으면 명확해져요 자 예문으로 보시면 I wonder if you are coming here 네가 여기 오는지 궁금해 잖아요 오는지 안 오는지 궁금해 라는 거예요 근데 whether도 비슷해요 I wonder whether you are coming here 하는데요. 여기에 오와 낫을 붙이면 이때는 if와 whether or not 의미가 좀 비슷한 건데요. 이렇게 어떤 경우인지 궁금해 할 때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 때문에 whether와 비슷하지만 만약에 뭔가 요청하는 거 뭔가 조건이 붙어가지고 뭔가 실행하는 느낌이 들어가면 그때는 whether와 if의 뜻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문으로 보시면 let me know whether you are coming here or not 여기에 오는지 안 오는지 그 결과를 알려 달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if를 쓰면 let me know if you are coming here 해 가지고요. 오와 나은 생략해도 돼요. if 안에 이미 오와 나의 의미가 좀 들어 있으니까요. 그때는 안올 거면 상관없는데 올 거면 말해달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두 문장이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if 문장이 부사처럼도 쓰일 수있다 그랬죠 그때는 뭐와 비교하면 되냐면 when과 비교를 하면 좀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when은 뭐뭐할때그 하는 순간만 생각하면 되는데요 if는 이거 하면 하고 아닌 말고 라는 의미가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문으로 보시면 Let's go when I'm ready 그러면 내가 준비되면 가자예요. 그러니까, 안 가는 상황은 고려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준비 됐을 때 가자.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let's go if I'm ready. 그러잖아요. 준비가 되면 가자의 의미도 들어가는 동시에 또 뭐가 되냐면, 준비가 안 되면, 안 간다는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문장처럼 Let's go when I'm ready 라고 얘기하면요. 그걸 듣는 사람들이 가는 것만 생각해요. 그래서 뭐 어, 보낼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같이 가면은 어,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하겠죠. 근데 밑에처럼 얘기하면요. Let's go if I'm ready 그러면요. 갈 준비를 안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안갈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뉘앙스 차이 좀 아시겠죠. 결국 여기서 if는요. 가정의 의미는 전혀 없어요. 무조건 조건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정과 조건의 차이는 뭐냐면, 가정은 뭔가 하나를 상상하는 거죠. 현실이 아닌 걸 예상하는 건데, 조건은 이거 아니면 이거. 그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 덩어리 안에 쓰이면요. 이거면 본 문장을 하고, 아니면 그 본문장을 안 한다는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현재 조건을 말하면 if you say something nice 네가 뭔가 좋은 말을 하면 you hear something nice 너는 뭔가 좋은 말을 다시 듣게 될 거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좋은 말을 안 하면 너는 좋은 말을 듣지 못할 거야라는 의미가 이제 살짝 내포되는 거예요. If you ask me i will help you 자, 네가 뭔가 나한테 요청하면 내가 널 도울 거야라는 의미가 이제 되는 거죠. 근데 요청을 안 하면 돕지 않겠다는 뜻이 들어가는 거고 문맥에 따라서 이거는 네가 요청만 하면 난 무조건 도울게 이런 의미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if the teacher is asked anything 그 선생님이 뭔가 질문을 받거나 아니면 도움을 요청을 받으면 he helps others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줘 이런 의미가 되는데 기존 영문법에서 어떻게 이걸 설명하냐면 밑에는 오일이 들어가니까 가정법의 뭐 미래다. 위에는 현재이라서 뭐 법칙처럼 사용한다 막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위에 he helps others는요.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 그러니까 그 상황이 언제 발생하는지 모르지만 발생하는 상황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라는 뜻이 되고 밑에 I will help you는요 내가 너를 도울게라는 한 가지 상황으로 설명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건 뭐냐면요 현재 시제를 쓰면 안 끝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한 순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지라는 느낌으로 말하는 거죠. 과거에도 도와왔고 앞으로도 도울 거야. 그래서 그 일은 아직 안 끝난 거야라는 게 사실 현재 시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건 if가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영어에서의 현재 시제는 그 한순간만 얘기한다기 보다는 이렇게 좀 길게 안 끝난 일을 전체 다 아우러서 얘기할 때 현재 시제를 쓰는 거고요. I will help you요. 사실 미래는 아니에요. 영어에서는 미래를 직접 표현하는 말이 없는데 will이 제일 비슷하니까 많이 쓰는데 자 여기서 will은요 사실 나는 너를 도울게라는 의지를 얘기하는 거지 정확히 말하면 미래에 대한 표현은 아니에요. 즉 미래 시제는 영어에서 그렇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I can speak English 그러면요 나는 영어를 할수 있지. 라는 뜻인데 만약에 친구가 무슨 어려움에 처했을 때 I can help you 그러면요 이거는 나는 너를 도울 수 있지지만 실질적인 의미는 도와줄게라는 미래거든요. Can도 미래로 이렇게 쓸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를 뭔가 규칙처럼 딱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문맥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사용하면 된다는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존에 배워왔던 문법에서 이렇게 설명한 것들은요, if랑은 그냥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if에서는 그냥 딱한 가지 제대로 알고 연습을 하면 돼요. 현재 가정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일단 문장을 한번 볼게요. My stage is across the whole world if I speak English well. 그러면 자, 조건이 만약에 되면 내 무대는 세계 전 세계에 걸쳐서 있을 거야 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조건으로 말하기 좀 힘든 문장이에요. 왜냐면 내가 영어를 지금 잘하는지 못하는지 결론은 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가정을 쓰는데 결론이란 가정으로 쓰고 싶으면 현재 시제로는 영어에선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거짓, 그러니까 현실의 반대를 말하고 싶을 때 과거 시제를 옮겨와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if I spoke English well은요, 그냥 내가 영어를 잘 했다면이 아니라 잘 한다면이라는 현실이 아니니까 그래서, 가정을 한다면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my stage would be across the whole world if I spoke English well. 이거는 현재 시제예요. 내가 영어를 잘한다면, 지금 잘하면, 전세계가 나의 무대가 될 텐데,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의해서 연습해야 될건 뭐냐면, 오늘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거예요. if 안에 과거 문장이 들어가면, 현실의 반대다라는 감각을 계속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현실의 반대니까 본 문장은 희망사항이 되겠죠. 그리고 영어에서 희망사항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표현은 would, could, should가 돼요. 그래서 my stage would be across the whole world가 되는 거죠.